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뇌기능에 좋은 땅콩, 호박씨, 호두의 효능을 하나로 집대성한 초간단 홈메이드 두뇌 영양제 단백질바 레시피를 들고 왔습니다. 뇌기능, 혈관 개선, 숙면까지 도움을 주는 건강 단백질바. 기억력 향상, 치매 예방에 탁월한 간식. 준비물은 딱 다섯 가지. 땅콩, 호박씨, 호두, 아몬드 그리고 조청만 있으면 됩니다. 시중에 파는 단백질바 솔직히 어떤 재료가 들어간지 모르잖아요. 이제 집에서 신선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럼 필요한 재료부터 꼼꼼하게 알아볼까요? 땅콩과 아몬드는 고소한 단백질 담당하고 호박씨는 마그네슘 팡팡, 호두는 뇌 건강에 좋다는 거 다들 아시죠? 마지막으로 조청은 천연 감미료로 건강한 달콤함을 책임질 겁니다. 물론 취향에 따라 크랜베리 같은 다른 건과일을 추가해도 좋아요. 볶은 귀리나 검은콩을 넣으면 씹는 맛도 살릴 수 있겠죠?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먼저 조청은 백오십 그램 준비해 두시고 땅콩 백오십 그램, 호박씨 오십 그램, 호두 백 그램, 아몬드 백 그램을 비닐봉투에 넣고 마구마구 두드려줍니다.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아요. 너무 곱게 갈 필요는 없고 적당히 큼직하게 부숴주세요. 그리고 프라이팬에 약불로 오 분간 타지 않게 살짝 볶아주면 수분을 날려 훨씬 더 고소하고 바삭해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견과가 잘 볶아졌다면 그 위에 준비해둔 조청을 부어주시고요. 견과 사이사이 모두 묻힌다는 느낌으로 이 분 정도 잘 섞어줍니다. 자, 이제 모든 재료가 골고루 잘 섞였다면 사각 용기에 종이 호일을 깔고 부어줍니다. 그리고 종이 호일로 덮은 다음 밀대로 꾹꾹 눌러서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공간이 없도록 꼼꼼하게 눌러주는 게 포인트. 이제 굳힐 시간. 위에 종이 호일을 걷어내고 실온에서 삼십 분 정도만 기다리면 됩니다. 너무 오래 굳히면 딱딱해져서 자르기 힘드니까 주의하세요. 어느 정도 굳었다 싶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싹둑싹둑 잘라줍니다. 짜잔! 드디어 홈메이드 단백질바 완성! 냉장고에 넣어두고 일주일 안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땅콩, 호박씨, 호두, 아몬드, 조청만 있으면 누구나 맛있는 단백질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만든 단백질바는 영양도 풍부하고 맛도 좋아서 아이들, 수험생, 어르신, 임산부 간식이나 운동 전후 에너지 보충용으로 딱이랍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음에는 더 쉽고 재미있는 레시피로 돌아올게요. 안녕!